안녕하세요. 더네이쳐홀딩스 대표이사 박영준입니다. 저희 더네이쳐홀딩스는 이천사 년에 설립되었으며 해외 유명 브랜드를 발굴하여 라이프스타일의 제품을 생산, 유통하는 전문 기업으로 빠르게 변하는 시장과 소비자 니즈에 맞춰 알앤디 인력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주요 브랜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표 브랜드인 내셔널 지오그래픽은 라이프스타일을 지향하는 브랜드이며 내셔널 지오그래픽을 패밀리 브랜드에서 확장하기 위해 내셔널지오그래픽 키즈를 런칭하였습니다. 엔에프엘은 미국에서 가장 인기가 높은 스포츠로 열광한 모습을 스트리트 감성으로 재해석한 스포츠 캐주얼 브랜드이며 고객들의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완성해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속한 라이프스타일 영역은 기존 아웃도어 브랜드의 등산 이미지에서 벗어나 평소에도 이용 가능한 캐주얼한 스타일로 기능성과 트렌드한 제품이 중심이 되는 시장이며 저희는 이 중심에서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더네이쳐홀딩스는 높은 성장성과 수익성으로 경쟁사 대비 오랜 성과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매출의 경우 내셔널 지오그래픽은 연평균 성장률이 팔십사 퍼센트로 가파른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 분기 매출은 목표를 초과 달성한 오백억으로 경쟁 브랜드의 매출 수준과 비슷해지는 해가 될 것입니다. 영업이익은 이천십칠 년 칠 점 이 퍼센트에서 이천십구 년 십육 점 구 퍼센트로 급격히 상승하였고 상승률은 무려 백팔십이 점 이 퍼센트로 경쟁사 대비 매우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아웃도어 시장 게임 체인저입니다. 과거 아웃도어 시장이 정체된 상황에서 라이프스타일 아웃도어로 브랜드로 시장에 진입하였습니다. 이러한 시장 변화 속에서 저희는 기회를 포착하여 다음 같은 전략으로 시장에 진입하였습니다. 캐주얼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이미지와 엠지세대 타겟의 포지셔닝, 그리고 도시형 캐주얼 아웃도어로 과감하게 트렌드를 적용하여 운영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 사 년이 흐른 지금 라이프스타일 아웃도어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저희는 브랜드 이미지 관리와 엠지세대 중심의 디지털 마케팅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대중을 타겟으로 매 시즌 티비 씨에프를 진행하고 있으며 삼시세끼, 런닝맨, 집사부일체 등 주요 프로그램의 피피엘을 진행하고 그린티어와 같은 친환경 캠페인을 통해 브랜드의 인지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엠지세대 흡수를 위해 한현민, 주지훈, 정혁 등 스타 모델과 인플루언서들을 활용하여 젊은 층에게 익숙한 디지털 마케팅 활동을 적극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네이버에서 브랜드 관련 연간 검색량은 급증하여 이천십구 년에는 천만 회를 기록하였습니다. 개인화된 디지털 마케팅을 진행하면서 매출액 대비 광고비 비중은 이천십칠 년 삼 점 구 퍼센트에서 이천십구 년 이 점 칠 퍼센트로 지속적으로 낮추며 효율적인 마케팅 운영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글로벌 시장 진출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천십구 년 홍콩 현지 법인 및 대만 파트너사를 통해 해외 진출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홍콩 시장은 저희가 직접 진출하여 두 개의 매장을 운영 중이며 오픈 일 개월 만에 동일층에서 매출 삼 위를 달성하며 홍콩 시장에서의 가능성을 확인하였습니다. 앞으로 마카오를 포함해 이천이십이 년까지 다섯 개에서 여섯 개 매장을 추가로 오픈할 계획입니다. 대만의 경우 나이키, 아디다스를 단독 유통하는 대만 최대 유통사인 모먼텀 스포츠와 협업으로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브랜드력에 유통내 확, 유통사의 확장에 더해져 성장 시너지가 나고 있습니다. 면세점의 경우 내셔널지오그래픽은 현재 롯데, 신세계 면세점 주요 점포 네 곳에 입점을 하고 있으며 이천십구 년 매장당 월평균 매출액은 약 일억 오천만 원으로 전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성장을 하였습니다. 키즈 시장은 성인 브랜드에서 파생된 브랜드들이 지속적인 성장을 거듭하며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가족 단위의 여가 활동이 늘어나면서 자녀와 함께 비슷한 옷을 입는 패밀리 룩이 유행하는 패션의 흐름이 반영된 결과이기도 합니다. 이에 저희는 이천십칠 년부터 이 년간에 걸쳐서 키즈 라인에 대한 테스트 기간을 거쳤고 패밀리 브랜드로서의 확장 가능성을 확신하여 이천십구 년도 키즈 전문 매장을 오픈하였습니다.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높은 인지도를 바탕으로 한 브랜드의 확장성, 미니미룩, 신학기 용품을 적극 운영하며 내셔널 지오그래픽을 패밀리 브랜드로 구축하고 글로벌 시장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현재 열아홉 개의 매장 운영 중이며 이천이십일 년 육십 개 매장 오픈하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글로벌 시장 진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